저 강경하게 대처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왜들 이러세요 진짜로. 요즘 뭐 탄산수하고 이런 이온 음료하고 피크닉 같은 거 채워놓고 있는데 먹고 여기다 이렇게 버리고 간다고? 나 나름대로 좋은 의도로 이렇게 하는 건데. 해당 음료수를 드실 수 있는 분들의 어, 범위를 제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, 어, 막 무리하게 막 운동해가지고 너무너무 빨리 지금 단 걸 안 먹으면 당뇨나 아니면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 꺼내 드시면 되고요. 힘들게 아침 저녁으로 정말 좋은 소식 전해주시는 집배원분들 드셔도 되고요. 네. <laughs> 그리고 힘들게 우리 물건 가져다 주시는 우리 택배기사 선생님들 한 번씩 들리실 때 여기가 공간이 넓다 보니까 여기다 대고 어, 여기 집들을 배달을 하시거든요. 그런 분들도 다 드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밤마다 쓰레기 이렇게 모아놓으시는 환경미화원분들 어, 새벽 다섯 시쯤 되면 여기에 한 다섯 분 정도가 계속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. 그런 분들 다 드셔도 됩니다. 하지만 이거 먹을 자격이 없는 새끼들 먹다가 씨씨티비에 걸리면은 인스타그램에다가 유튜브에다 얼굴 박제해서 나 컨텐츠 만들 겁니다. 그리고 악플러 새끼들 먹지 마. 어? 이거 잠깐 설치해갖고 어쩌저쩌고 하겠지라는 새끼들이 있는데 이미 오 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겨울에는 온장고, 여름에는 시원한 냉장고까지 설치를 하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니까요.